근데 혹시 직원 있으신가요?
지금 없습니다.
혼자 하시는 거예요?
네, 혼자서 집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 사무실 없으시고.
네, 없습니다.
그러면 직원 없이 사무실 없이 한 달에 2천만 원 버는 사업을 하고 계시는 거네요.
네, 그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주에 사는 우종명이라고 합니다.
아, 지금 무슨 일 하고 계시나요?
지금 저는 건강기능식품하고 건강식품을 저희 브랜드로 OEM, 소량 OEM 제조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원래 온라인 쇼핑몰 하셨던 분이세요? 아니면 하신 지 얼마큼 되셨어요?
저는 시작한 지 한 3개월 정도 됐고요.
아, 진짜요?
네네.
아, 그러면 3개월 전에는 뭐 어떤 일을 하셨던 분이세요?
작년 12월까지 그 10톤 화물차를 했고요.
네.
하다가 좀 경기가 안 좋아서 운송료도 떼인 것도 많고 하다 보니까 이거 이렇게 살아서 안 되겠다 생각해서 사업 시스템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사업 시스템이 제일 좋은 게 온라인 사업 시스템이 제일 좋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알아보다가 이제 유튜브나 카페 보다가 운 좋게 김남수 대표님의 건기식 그 강의를 듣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2023년 12월까지 화물기사님이셨다가 온라인 쇼핑몰 쪽이랑 아예 관련 없는 일을 하셨네요.
네네네. 네, 아예 관련이 없죠. 택배만 한 거니까요.
아니, 근데 이렇게 온라인 쪽에 들어간다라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근데 그렇게 딱 하겠다라는 계기가 있으셨어요?
어떠한 일이든지 도전을 해봐야지 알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것저것 많이 도전을 했었고, 그전에도 뭐 여러 가지 많이 도전을 했었어요.
네.
근데 도전하다 도전하다 이게 좀 잘 된 상황이죠.
그러면 지금 건강식품으로는 그 매출이 한 어느 정도 나오시는 거예요?
저번 달 기준으로 한 8천 정도, 약 8천 정도 나왔습니다.
월 매출.
네, 월 매출이요.
와, 그러면 마진은 보통 어느 정도 되세요?
건강기능식품 제품에 따라 틀린데 약 한 30% 정도 됩니다.
네. 그럼 한 달에 2천만 원 이상 버시는 거예요?
네, 그럼요.
그럼 화물 하실 때는 얼마 버셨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네, 한 500 조금 안 되죠.
그때 500 안 되게 버셨는데 그럼 지금은 2천만 원 이상.
네.
근데 약간 좀 사기인 것 같아요.
네네네.
아니, 온라인 쇼핑몰 한 번도 안 하셨던 분이 3개월 만에 한 달에 2천만 원 버는 그런 게 어딨어요?
여기 있습니다. <laughs> 가능합니다.
그러면 진짜 단도직입적으로 대표님 혹시 나이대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이제 올해 만 39이고요.
아, 예.
네네. 40살입니다.
아, 그러면 주로 어디에서 판매하시나요?
네. 네. 저는 주로 쿠팡에서 판매를 하는데요.
네.
이제 저번 달부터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도 이제 입점했습니다.
그러면 쿠팡에다가 상품을 등록하면 노출이 어디 있는지도 알 수가 없잖아요.
네. 네네.
근데 어떻게 노출을 시킬 수 있고, 또 노출되면 대표님 같은 경우는 뭐 로켓 그로스 같은 걸 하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아, 다음날 바로 배송할 수 있는 방법으로.
네네.
왜냐면 건강식품이 마진은 좋은데 초보분들이 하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대표님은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했던 나름대로의 그 노하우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떻게 이렇게 단기간에 월 8천만 원까지 만들 수 있었는지.
네.
그 쿠팡 같은 경우는 상품을 판매할 때 어떤 기능들이 있을 거잖아요. 카메라도 기능이 다 있잖아요. 차량도 기능이 다 있는데 사람들 잘 모르잖아요.
네.
이 쿠팡도 마찬가지로 이 판매할 수 있게끔 기능을 다 만들어줘요.
네.
그 기능을 한 번씩 써보시면 하다 보면 어떤 게 더 잘 되는지, 판매가 잘 되는지 걸리는 게 있어요.
네.
그럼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파는 거죠. 광고라든지 아니면 그로스에 입고를 시킨다든지 쇼츠를 등록을 한다든지 뭐 쿠폰을 등록을 한다든지 이런 거는 다 유튜브에 다 나와 있는 거를 디테일하게 다 한 번씩 해보시면 돼요.
아. 네. 대부분 다 윙으로 올려놓고 주문 들어오길 그냥 기도하고 있잖아요.
네, 네,
예. 그럼 대표님은 쇼츠 같은 것도 올려서 판매하시나요?
네, 네,
아, 그래서 상위 노출도 좀 될 수 있고 라이브 방송도 해보신 적 있으세요?
네, 해봤습니다.
아, 그럼 라이브 딱지 붙잖아요.
네, 네, 맞아요.
아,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해보신 거네요.
네, 다 해보는 거죠. 네, 어차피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대표님은 쿠팡 같은 경우는 광고도 하시나요?
네, 광고하고 있습니다.
광고는 효율이 좀 어떻게 나오시는 편이세요?
광고 효율이 저 같은 경우는, 믿으실지 모르겠는데 400% 이상 나옵니다.
아, 광고 효율이 잘 나오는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있으신 건가요?
이게 광고라는 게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려운데 쉽다고 생각하면 또 쉽거든요. 근데 네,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광고하는 방법 좀 보여줄 수 있나요?
네.
아, 네.
여기 보시면 지금은 이제 최근 7일 이제 명절이 얼마 안 남아서 판매량이 많이 급감을 했는데요.
네. 네.
인증을 해야 되니까요.
맞아요.
네.
아, 2024년 1월 달.
네네네. 뭐 그전에도 있는데 그전에도 보여드릴게요.
와, 400%네요, 진짜.
393.33이니까.
400%라.
네, 400%라고 해야죠.
아, 그러면 광고비를 1,200만 원을 써서 광고를 인한 매출은 5천만 원인 거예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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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로 인한 매출이 5천만 원이고요. 전체 매출은 5,500인데 제가 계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여기에 5,580이 나오고 그 다른 계정이 2,100만 원 정도. 예, 약.
그러면 제품을 몇 개 정도 파시는 거예요?
저는 지금 16가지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16가지가 다 잘 돼요? 아니면,
다 잘 되는 건 아니죠. 다 잘 되는 건 아니고 그 중에서 몇 가지가 이제 매출을 견인을 하는 거죠.
와, 그러면 또 재고 다 떨어지면 다시 재발주하시고 계속 이러시고.
네네, 맞습니다.
근데 혹시 직원 있으신가요?
지금 없습니다.
혼자 하시는 거예요?
네, 혼자서 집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 사무실도 없으시고.
네, 없습니다.
그러면 직원 없이 사무실 없이 한 달에 2천만 원 버는 사업을 하고 계시는 거네요.
네, 그럼요.
그럼 대표님이 이걸 계속 하다 보면 매출을 더 늘릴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좀 어떤가요? 아니면 매출이 줄어들어서 계속 뭔가를 또 부어 넣어야 되나요? 아니면 좀 방향성이 어떻게 되나요? 건강식품 같은 경우는요?
제가 생각하는 건강식품의 방향성은 지금 현재 너무 좋고 그냥 방향성이 너무 밝은 것 같아요.
네.
제가 보기엔 매출이 올해 목표만 1억 잡았는데 월에 근데 벌써 거진 80% 이상은 달성한 거잖아요.
월 1억. 몇 개월 만에.
3개월 만에요.
네.
그러면은 요번 연도 목표액을 좀 더 상향해서 한 월 한 3억 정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월 3억이면 마진 30% 하면 한 8천, 9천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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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광고가 지금 로아스가 400%면 10,000원 넣어서 4만 원을 받는 거니까 매출이.
네, 네, 네.
그 광고 세팅하는 방법 좀 알려줄 수 있으신가요?
아, 네, 보여드릴게요.
네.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광고가 설정이 돼 있으니까 광고 만들기에 들어가시면 여기 메뉴가 보시면 AI 스마트 광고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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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게 이제 쿠팡에서 요즘 많이 밀고 있는 광고예요.
네.
근데 이제 요거를 그냥 막 처음부터 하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그 제품의 광고 효율이 나와야지만이 AI 스마트 광고에서도 효율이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처음에 만약에 초보자분들이 처음 제품을 발주를 하셔갖고 나와서 상품을 올리실 때 매출 성장으로 먼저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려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상품 효율이 올라와야지만이 AI 광고에서 먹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쭉쭉쭉 내리시면 여기 수동 상품 설정을 하시고요.
네.
AI 광고는 뭐 두 가지가 안 되니까 한 가지밖에 안 돼요. 그래서 하나만 하고 여기 보시면 상품 효율을 어떻게 보시냐면 이게 어느 정도 판매가 되고 나면 이 상품 효율이 올라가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요 한 상품만 한다고 해도
네.
이렇게 한 상품만 한다고 하면 여기에 보시면 요 상품 효율 지수라는 게 있는데 요게 낮으면 낮을수록 판매가 잘 안 돼요.
아. 네. 네.
저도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여기 권장을 가시면 더 좋고 최소 기준을 맞춰서 광고하는 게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 광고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판매량이 되고 광고를 해야 효율이 좋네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또 웃긴 게 그 전에 판매량이 어떻게 되냐, 최소까지 어떻게 올릴 거냐, 그거에 대한 질문은 뭐냐면 사실 이거는 <laughs> 주위 사람들한테 부탁을 좀 해야죠.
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네, 어느 정도 최소의 효율을 지수를 쌓고 나서 이 매출 최적화 광고를 하시고 그다음에 권장 사항이 넘어가면 AI 광고를 넘어가는 게 추천드려요.
리뷰도 좀 쌓고. 네.
네.
그러면 대표님 같은 경우는 지금 최적화가 아닌 AI 광고도 하시나요?
네. 저희 제품의 현 단계에서는 AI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저는 AI 광고는 안 해봤거든요.
아, 네네네.
예. 아, 그 어느 정도 효율 되면 AI로 그냥 바꾸시네요.
네네. 이게 이제 쿠팡 그 광고 담당자랑 통화를 해보니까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은 효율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상품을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네네. 이렇게 뭐 권장사항이 아무튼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해도 이제 광고를 세팅할 때 자동 운영으로 하시면 되거든요.
네.
여기 쿠팡 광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쉬워요. 뭐 어렵지 않고 직접 입력은 사실 초보자가 할 수 있는 영역은 좀 아니고요.
네.
이거는 조금 더 마케팅 기법을 좀 배우신 다음에 하시는 게 좋고 차라리 자동 운영으로 키워드 자동 입찰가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 광고 같은 경우는 CPC 클릭당 과금이기 때문에 하루에 얼마씩 사용할 거냐. 그럼 여기에 제일 좋은 게 여기 보시면 추천 일 예산이 있어요.
네.
요게 쿠팡 AI가 추천해주는 일 예산이기 때문에 요거에 맞춰서 따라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대표님은 그러면 44만 원씩 하고 있는 거예요? 하루마다?
저는 더 높죠.
아,
<laughs> 네, 저는 굉장히 높은데요. 여기서 추천하는 광고를 하면은 44만 원을 이제 입력을 하시고, 그리고 광고비 같은 경우 이건 이제 광고비가 부족할 때 일 예산을 원하는 만큼 올려주는 광고 운영이 자동화인데요.
네. 네.
이거 웬만하면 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왜냐하면 광고가 꺼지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청담동에 뭐 굉장히 좋은 술집을 하는데 갑자기 불이 꺼졌어요.
아, 네.
손님이 없는 거예요. 광고가 그런 기준이거든요. 그러니까 광고가 꺼지지 않게끔 충분한 이 광고비를 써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 보시면 목표 광고 수익률, 이 ROAS라고 하는 건데요.
네.
이거는 기본적으로는 350%인데 처음에는 이 광고를 했을 때 효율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기 때문에 350% 맞춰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약 한 2주 정도 광고를 계속 유지를 하고 보시다가 그 다음에 ROAS를 높일 건지 낮출 건지 그거를 선택을 하시는 게 좋아요.
ROAS를 높이면 어떻고 낮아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ROAS를 높이면 이 매출에 대해서 좀 높게 설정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네.
이 ROAS를 낮으면 낮을수록 그러니까 광고비 소진이 더 빨리 돼요. 이게 더 많이 노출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ROAS를 만약에 1000%라 해놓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제가 보기엔 안 팔릴 것 같은데요.
아예 그냥 노출 자체를 안 시켜주겠네요.
<laughs> 네. 네, 이제 쿠팡 AI에서 잘 인식을 잘 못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ROAS 만약에 100으로 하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주겠네요.
네. 네네. 그 대신에 광고비는 엄청 높죠.
이게 적당한 가격을 본인이 스스로 찾아야 되네요.
네네. 요거는 이 테스트를 하셔야 돼요. 다 각자 이게 테스트를 하셔야 돼서, 왜냐하면 각자 다 틀리기 때문에 상품을 제품을 올리는 거 다 틀리기 때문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신 다음에 하시는 걸 추천드리죠.
그럼 ROAS 예를 들어 350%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뭐 또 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네. 당장 해야 될 건 없는데 나중에 이제 2주가 지나고 나서 테스트 기간이 지나고 나서는 광고 보고서를 보시면 쓸데없는 키워드들이 있어요.
네. 네.
제외를 해야 되거든요. 키워드 제외를 해야지만 광고비가 5,000원 나가는 것도 아끼면 좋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차라리 거기서 이제 키워드를 제외를 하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하면 되죠.
실제로 내가 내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소비자들한테만 일단 보여지게끔 하는 거네요. 예.
네네네네, 맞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끝이에요?
네네, 굉장히 쉬워요. 이렇게 하는 게 끝이고요.
설명 안 하고 그냥 하셨으면 30초만 했을 것 같은데.
30초 안 걸릴 것 같은데요.
그럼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그냥 알아서 광고가 되고 거기로 매출 나온다.
<laughs> 네네. 네네. 여기서 하시다가 이제 광고 같은 경우는 이 키워드 관리를 굉장히 잘 하셔야 되니까 테스트 기간이 끝나고 나서 운영, 이제 관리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 관리라는 게 어떤 관리예요?
이제 키워드라는 게 이제 쓸데없는 키워드가 있고 정확하게 판매가 되는 키워드가 있잖아요.
예. 예.
그거를 구분하는 이 키워드 제외하는 게 있거든요. 네.
그러면 대표님은 매일 들어가서 보시는 거예요?
저는 거진 매일 들어가요. 매일 들어가서 수정할 수 있는 거는 금액, 광고 금액하고 ROAS는 웬만하면 잘 안 건드리고요.
매일 들어가서 예. 예. 예.
광고 금액하고 광고가 어떻게 됐는지, 광고가 어떻게 탔는지 그걸 항상 봅니다.
예. 대표님 이 온라인 이커머스에 들어가기 전에 다른 수업 같은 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네. 들어본 적 있죠. 그 대량 등록을 들었어요.
네. 대량 등록했을 때 그거는 좀 성과가 어떠셨어요?
네. 성과 좋죠. 네, 성과는 대량 등록만큼 따라오는 건 없지만 그래도 가성비로 따졌을 때는 마진이, 네, 좋죠.
네. 네. 맞아요. 그냥 대량 등록하면 뭐 해봤자 뭐 10% 15%인데 건강식품은 마진을 뭐 30% 이상 먹을 수 있으니까.
네. 네, 맞아요. 네, 그럼요. 네.
와, 그러면 지금은 대량농을 안 하시고 건강식품만 혼자서 다 하기 힘드시니까.
지금은 못 하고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와, 그러면 대표님 같은 경우는 약간 예외 케이스인지 아니면 뭘 해도 다 잘하시는 스타일이신 거예요?
그렇진 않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단기간에 뭔가 매출을 만들기 쉽지가 않은데 뭔가 딱 깨우친 그 계기가 있으신 건가요?
아, 그러니까 뭐 많이 도전을 해야겠죠. 어떤 세부적인 거를 계속해서 도전을 하다 보면 배우고 깨우치고 다시 하고, 배우고 깨우치고 다시 하고, 그리고 또 실패한 거는 분석하고 하면 되지 않나요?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와, 그러면 그 건강식품 같은 경우도 이게 제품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
네. 네네.
그 좀 뜨고 있는 뭐 원료나 이런 것들은 대표님 어떻게 좀 파악하시는 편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건기식 강의를 들었기 때문에 거기 내부에서 나오는 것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또 알아봐야 되잖아요.
네.
회사가 성장을 하려면 한국에 난다긴다 한다는 건강식품 업체들 있잖아요.
맞아요. 네. 네.
신제품을 한번 구매를 해보신 다음에 거기에 성분이 어떤 게 들어갔는지 확인을 하시고, 그런 다음에 소량 OEM 공장에 김한수 대표님한테 문의를 드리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면 저희 같은 경우는 가격도 괜찮고 함량도 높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걸로 비벼볼 수 있는 거죠.
와, 그러면 제조하면 엄청나게 많은 돈이 필요할 것 같은데 제품 하나 만드는데 비용 한 얼마 정도 드셨어요?
한 400만 원.
400만 원 정도. 그 안에는 이제 뭐 상세 페이지나 디자인이나 전부 다 합쳐서.
네네네. 아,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요.
예.
그것까지 하면 한 500만 원 정도?
제품 하나당.
네네. 네.
와, 근데 500만 원 했는데 거기서 이제 마진 30% 하고 판매가 더 높을 수 있으니까.
오, 네네네. 그럼요.
예를 들어서 5,000원 주고 산 걸 뭐 15,000원, 2만 원에 파는 거니까.
네네. 그럼요.
와, 그럼 대표님은 나중에 좀 해보고 싶은 분야나 해보고 싶은 사업이 있으신 건가요?
아, 저는 이제 이 건기식을 하면서 나는 기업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기업.
네. 그래서 건기식 분야에도 좋고, 건기식 기업도 좋고, 좀 굉장히 성장을 많이 시키고 싶어요.
어떤 기업이요? 네.
제가 또 스타일이 불꽃 남자거든요.
네.
굉장히 포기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좀 집요하게 하고 좀 많이 파고, 그리고 이 제가 온라인 시장에 들어왔기 때문에 뭐 다른 것도 있으면 한번 틈새가 있으면 또 그 분석해서 다시 들어가고 이렇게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네. 와, 근데 월 매출 3억 하고 순이익 한 9천에서 1억 정도 월 버시면 뭘 도전하더라도 마음의 여유가 있으시겠네요.
네. 마음의 여유는 태생이 그래서 그런가요? 제가 마음의 여유가 항상 있습니다.
네. 아, 이제 쇼핑몰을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그냥 온라인으로만 보고 막상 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네. 네, 네.
할 것 같으면 컴퓨터 잘해야 된다, 돈이 많이 써야 된다, 뭐 스마트스토어는 이제 끝물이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분들한테 한마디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네. 네네. 끝물이 아닌 거고요. 이 시장 자체가 capa가 너무 크기 때문에 누군가 들어와서 저보다 더 잘할 수도 있고 더 단기적으로 더 빨리 할 수도 있어요. 초보자가 들어오셔도 충분하다. 그리고 포기하지 마시라. 저도 뭐 그 전에 여러 가지 도전을 해봤지만 중간에 포기하게 되면 실패고요. 계속하게 되면 언젠가 성공해요. 저도 이게 몇 가지를 하다가 지금 이번에 좀 괜찮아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포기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오늘도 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